앞서는 이제 베이스를 넘어가 있거나 베이스 근처였는데 이번엔 휘감아 돌리면서 왼쪽으로 보냅니다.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호세 피렐라의 시즌 첫 홈런!
아, 지금은 라인 드라이브 홈런이었습니다.
10경기째 만에 첫 손맛을 보고 있는 호세 피렐라.
그러니까 피렐라 선수의 홈런이 터진다면 삼성의 공격력은 훨씬 더 극대화될 수 있죠.
네. 점수 5대1 넉 점 차로 달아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그러니까 타구의 각도를 봐서는 펜스를 직접 맞지 않나 했는데 그게 직접 넘어갔습니다.
끝까지 살아갔던 피렐라의 타구.
그러니까 삼성이 지난주 같은 경우에 타격이 살지 못하면서 팀이 연패에 빠졌었는데 중심 타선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피렐라. 그렇죠. 홈으로 돌아와서 중심 타선이 살아나고 있고 피렐라 선수가 1루를 돌면서 정말 신나는 표정. 아, 이제 됐다는 듯한 그런 표정을 지었어요.
그러니까 타자들 같은 경우에는 개막전에 안타를 때려내야 되고 또 홈런을 때릴 수 있는 타자들은 빠른 경기 안에 홈런을 때려줘야 되거든요.
예. 오늘 첫 홈런도 기록하고 첫 도루도 기록하고 있는 호세 피렐라 선수입니다. 구심에게는 다음 투수를 이미 통보한 것으로 보이고요. 아, 발사각도 20도의 라인 드라이브 홈런이었습니다.
20도면은 뭐 거의 라인 드라이브예요.
예, 거의 직선이죠, 정말.
그러니까 타자들 같은 경우에 포물선을 그리는 홈런도 좋지만 사실 라인 드라이브 타구를 때렸을 때 가장 좋거든요.
예. 올 시즌 처음 보는 피렐라 선수의 바로 그 세레머니. 경기 잠시 후에 계속.